하나님의 진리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도 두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나아가 세례받기를 청하셨습니다. 세례는 죄 씻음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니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도 이것을 알았기에 도리어 자기가 예수께 세례를 받는 것이 합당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이 마땅히 이루어야 할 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그분의 신분 확인과 동시에 사명의 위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심으로 자신의 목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순종의 헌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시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일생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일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나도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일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봅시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이 될 때 교회 공동체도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감격을 늘 경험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을 찾아 실천해 봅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주신 사명을 끝까지 이루신 예수님을 닮기 원합니다. 저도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